<gasps> 다온이가 진짜 큰 초를 꽂았어.
우와, 다온이 몇 살인데 저렇게 초가 커?
나뭇가지도 많아서 좋네.
그러게. 다온이만 있어서 좋다. 그늘도 지고 딱이네 여기. 거, 저기 가봤자 다온이 그런 포크레인 같은 거 못 갖고 노는데.
음. 어, 아우. 엄마 볼까?
후.
다. 어, 엄청 큰 촛불 만들었네, 다온이가. 토끼? 아, 토끼야, 그거? 자, 곰돌이도 후하라 그럴까? 여기, 곰돌이. 곰돌아, 여기 후해. 곰돌이도 후해.
아빠가 다온이 여기다 꽃도 이렇게 예쁘게 꽂아줄게. 꽃 예쁜 케이크 됐다.
<gasps> 와. 케이크.
갔다 일로 와. 아, 이거 돌 예쁘다. 동글동글해서. 다온아, 이거.
응, 진짜 예쁘다.
다온아, 아빠가 동글동글한 예쁜 돌 찾았어. 여기다 놔둘게.
<laughs>
이따 저기 가서.
어? 그래서 초 더 가지고 올 거야? 케이크를 더 크게 만들까, 다온아? 어, 케이크.
동당, 동당.
재밌어, 다은이?
나는 아빠 꽃 꽂아놓은 거 봤어?
다은이가 다시 꽂아줄까? 꽃 어디다 꽂을까? 다은아, 꽃, 여기. 꽃 어디 꽂고 싶어?
아빠 꽃 되게 예쁜 거 가져왔는데.
꽃. 꽃 어디 해? 꽃 거기? 어, 다은이가 더 예쁜데 꽂았네.
아빠 이것.